7 더하기 뭔지, 또 7 더하기 얼마, 6 더하기 얼마, 6에다, 그렇지. 5에다가 또 4에다가, 그렇지. 집중해야 돼. 시작. <clears throat> 9 더하기 뭐? 9 더하기 얼마 하면은 11이 될까? 그렇지. 또 7 더하기 뭐 하면 11이 될까? 덧셈을 활용해야 돼요. 잘하고 있어요. 손 왔다 갔다 하는 거 아니고 눈만 가는 거예요. 5 더하기 뭐? 그렇지. 3 더하기 뭐가 10인가? 안 돼. 3 더하기 5는 8밖에 안 되잖아. 그렇지. 또 6 더하기 뭐가 10인가? 또 여기 오늘 처음 나가는 곳인데 이 정도면 괜찮은 편이에요. 근데 복습 통해서 연습 많이 해서 곧 빠른 시간 안에 척척척 나오게 만들어야 돼요.
네.
자. 아유, 잘해.